학점은행제 시작하려는데 어떤 곳은 15만원, 어떤 곳은 3만원, 교육원마다 비용 차이가 나서 혼란스러우셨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무슨 차이가 있는지, 나는 어떤 교육원에서 진행해야할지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제가 오늘 그 걱정을 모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도대체 비용이 왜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건지 상황별로 정리해드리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합리적인 교육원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시TV 수연멘토입니다. 교육원별로 비용 차이가 나는 대표적인 이유 3가지 먼저 정리해드릴게요. 학점은행제 교육원에는 온라인 교육원도 있고 오프라인 교육원도 있어요. 오프라인 교육원의 경우 직접 교수님을 모셔서 실시간으로 강의가 이루어지고 장소도 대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교육원보다 오프라인 교육원이 더 비싼데요. 그 금액은 3, 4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간혹 온라인 교육원보다 오프라인 교육원이 더 좋다고 인정해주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오프라인 교육원으로 진행한다고 해서 더 좋게 인정해주는 건 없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고졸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과정이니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똑같은 평생 교육원이고 어디서 진행하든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학위를 취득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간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는 온라인 교육원으로 진행하는 거죠. 오프라인 교육원으로는 온라인에 아예 없어서 진행하지 못하는 과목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로 공학계열, 문학사, 예술학사 등의 전공을 진행하실 경우 비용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학점은행제 이수자 95% 이상이 경영학, 사회복지학, 아동학 전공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수요가 많지 않은 전공의 수업들은 일부 교육원에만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 교육원들이 독점으로 운영하다 보니 비용이 비싸도 거기서만 가능하니까 어쩔 수 없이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교육원에서 패키지 상품이라고 해서 정해진 과정의 과목을 한 번에 구매하면 더 싸게 수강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걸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냥 수강 신청하면 스스로 과목을 선택할 수 있지만 이 패키지 상품을 구매하면 정해진 과목을 들으셔야 하는데요. 과목을 고르는 게 어려워서 오히려 좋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과목 난이도에 따라 이수하기 어려워서 잘 안 팔리는 과목이 있으니 이걸 섞어서 패키지 상품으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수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 재수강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고 성적이 중요하신 분들은 목표 성적에 도달하지 못할 가능성이 큰 거죠. 앞서 비용 차이를 설명드렸는데 그 안에서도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인지 없는 교육원인지에 따라 비용이 또 달라지는데요. 학점은행제 플래너란 학점은행제 1대1 담당자입니다. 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 과정을 오류 없이 수월히 진행하실 수 있도록 학점은행제 모든 과정을 도와주는 거죠. 저 역시도 학점은행제 플래너입니다. 플래너 없이 혼자 진행하는 경우 비용은 인문계열 기준 과목당 3, 4만원대입니다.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실 때에는 과목당 75,000원에서 9만원 정도가 일반적이에요. 그 이상을 부르면 교육원 소속이 아닌 개인 대행 플래너일 수 있고요.
그 아래를 부르면 이수 난이도 어려운 과정으로 안내하여 재수강을 하도록 만드는 경우도 있으니 정가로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플래너가 없는데 교육원 행정실 직원을 마치 1대1 담당자인 것처럼 플래너라고 속이고 6만원 이하 저렴한 가격으로 등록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플래너는 1대1로 과정을 도와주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는 인건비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주세요. 그렇다면 학점은행제 플래너가 어떠한 도움을 주길래 이렇게 비용 차이가 나는 걸까요? 우선 1대1로 학위 취득까지 책임지고 모든 과정 진행을 도와줍니다. 저녁시간 주말에도 소통이 가능하며 행정 절차 과정, 과목 수강 신청 안내, 자격증과 독학사 시험 공부 자료 및 꿀팁 제공, 성적 관리 및 유료자료 제공, 편입이나 대학원 등 입시 과정까지 관리해드려요. 두 번째로 상황에 맞는 학위 취득 계획을 세워드립니다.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따려면 전공 교양별로 채워야 하는 최소 학점이 있고 연간 이수 제한, 의무 18학점 등 복잡한 제도가 많아요. 과정에 오류가 없도록 계획 세워드리고 변동사항이 생기면 그때그때 수정해드립니다. 이 밖에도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등의 자격증 취득하시는 분들께는 설명회나 취업 정보, 자기소개서 작성법, 면접 준비법 등 취업 관련 자료와 노하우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관리는 플래너별로 방식이나 역량 차이가 큽니다. 간단한 일정 안내와 행정 절차 정도만 도와주는 플래너가 90%거든요. 비용은 같으니 플래너를 고를 때 어떻게 관리해주는지를 자세히 파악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교육원을 선택해야겠죠. 플래너와 진행해야 하는 경우와 플래너 없이 혼자 진행해도 되는 경우 알려드릴게요. 우선 직장인이나 편입 준비생과 같이 본업과 학점은행제를 병행해야 해서 학점은행제에 쏟을 시간적 여유가 부족한 경우에는 플래너에게 도움을 받으면 바쁜 와중에도 수업 일정을 놓치지 않고 학점은행제에 투자하는 시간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무조건 과정을 쉽게 진행하고 싶은 분들입니다. 복잡한 과정을 공부하는 게 싫고 무조건 편하게 하는 게 장땡이다 하는 경우죠. 플래너가 수업 과정을 떠먹여주니까 출석만 잘하면 무조건 이수가 가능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대졸자 전형, 메디컬 편입 등 학점은행제에서 높은 성적을 받아야 하는 경우에도 플래너의 도움을 받아 성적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두세 명의 플래너와 상담 받아보시고 나에게 잘 맞는 플래너를 선택해서 그 플래너가 안내해주는 교육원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면 전업으로 학점은행제를 진행할 수 있어서 학점은행제에 투자할 시간과 노력이 충분하고 제도 공부부터 꼼꼼히 진행해보고 싶은 경우에는 혼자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혼자 계획한 부분에서 오류가 있다면 학위 취득에 실패하거나 기간이 6개월씩 늘어나는 등 나중에 계획이 크게 틀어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따라서 과정 시작 전에 충분히 알아보고 시작해야 해요. 혼자 하는 교육원의 경우 저렴한 비용 때문에 젊은 학습자들이 몰리는데요. 학점은행제 과정 자체가 온라인 과정이라 공부 없이도 검색만 잘하면 성적 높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육원에 가면 경쟁자들 평균 성적이 높기 때문에 내 성적이 박살나거나 심지어 성적이 낮아 꽈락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러면 다시 또 시간과 비용을 들여 한 학기 수업을 들어야 하죠. 그리고 나는 비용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분들이 혼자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쉽게 말해서 플래너를 낀다는 건 노력과 시간을 돈으로 사는 겁니다. 플래너 없이 혼자 진행하실 경우 무조건 최저가인 곳으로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목을 패키지로 구매하셔서 진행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으니 저렴하면서 과목 고를 수 있는 곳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혼자서 진행하려는 분들도 무작정 혼자서 계획하는 것보다는 플래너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계획을 점검받는 게 안전합니다. 혼자서만 알아보면 부정확한 정보가 너무 많고 내 계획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거든요. 플래너와의 상담을 통해 오히려 몰랐던 정보를 얻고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도 있어요. 학점은행제 어떻게 진행해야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릴게요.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셔도 괜찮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시TV 수연멘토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